안녕하세요. 설 연휴는 잘 보내시고 계시나요? 네, 오늘 제가 먹었던 떡국입니다. <laughs> 자, 다음 주에 음, 실적, 중요한 실적 발표들이 있거든요. 화요일 날, 수요일 날, 목요일 날 아주 큰 실적들이 나옵니다. 이게 Earning Whispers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그 캘린더식으로 실-, 실적 그 내놓는 그 저기 일정들이 쭉 나오거든요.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한번 가보세요. 그래서 화요일 날은 자, 애플, 스타벅스, amd, three M, 화이자 엄청나게 큰 것들이 막 나와요. 수요일은 또 요즘 제일 핫한 테슬라 있죠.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, 페이스북, 그 다음에 요즘 좀, 어, 문제가 되고 있는 보잉, 마스터카드, 지이 엄청나죠. 그 다음에 목요일은 아마존, 비자, 유피에스, 코카콜라, 그 다음에 통신업체 노키아하고 버라이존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월요일하고는 금요일은 크게 뭐 에너지 쪽 관련된 거기 때문에 별로 이제 관심 없는 회사들이에요. 근데 화수목은 하여튼 어, 국내에서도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갖고 이 실적을, 어, 그냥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때 증시의 변동성이 좀 있지 않을까요? 미국 증시 실적이 괜찮게 나오면은 오를 거고 그렇지 않으면 폭락하겠죠. 하여튼 봅시다, 이런 거는. 왜냐하면 요 삼 일치 화수 목 거만 딱 보면은 올해 이천이십 년 한 해에 대해서 대충 우리가, 어, 경기가 어떻게 될 거구나 이걸 예측은 대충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때 나오는 그런 가이던스나 내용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하여튼, 어, 잘 쉬시고 계시는데 이, 이걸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었고요. 어차피 하루 내일 더 쉴 수 있잖아요. 네, 푹 쉬시고 그다음에 이제 또 월요일부터, 아니 화요일부터 이제 또, 어, 시작이 되는 거죠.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